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 화요일 호랑이띠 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일 첫 번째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시천수 들어오네요. 천수, 하늘에서 되는 수명을 뜻하는 건데, 이렇게 백년해로를 하신 듯한 그림을 그렸다는 것은 부부연, 애정의 운, 이성의 운이 어느 때보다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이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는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 이일 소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죠. 소띠분들 귀에 들어오네요. 귀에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특히 횡재수를 뜻하며 횡재수 중에서도 금전에 횡재가 있는 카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조금만 노력하신다면 어, 하시, 노력하신 만큼의 그 이상의 소득과 결실 충분히 바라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아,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소띠분들 역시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소띠분들 오늘 분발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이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죠. 호랑이띠 분들 연천에 들어오네요. 이 연천의 카드는 어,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카드예요. 이유, 어, 이유를 알아보게 되면은 앞에 친구는 지팡이가 있고 뒤에 친구는 아무것도 없이 맨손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앞에 친구는 어딘가 무엇인가 어디를 가는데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뒤에 친구는 앞에 친구를 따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호랑이띠 분들은 어떤 자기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결정을 한다거나 다른 사람을 따라가는 것은 무모한 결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라겠고요. 아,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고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가시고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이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죠. 토끼띠 분들 장성 들어오네요. 장성이라는 것은 높은 벼슬, 최고의 지존의 자리에 오른 것이 장성이에요. 그래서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하는 카드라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분들 매사 뭘 하든지 간에 더욱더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분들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이일 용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죠. 용띠분들 일천복 들어옵니다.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이에요. 고대광실 좋은 집에 두 내외가 나란히 앉았다는 것은 금전 재물의 운, 소득과 결실이 풍성하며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고 또한 부부연애 애정의 운까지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용띠분들 역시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용띠분들도 오늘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이일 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죠. 뱀띠분들 육해살 들어오네요. 육해라는 것은 여섯 가지 해를 입어보는 것이 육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건강 안전 잘 챙기시고요. 무엇 하든지 간에 무리하지 말고 좀 여유 있게 하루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거기다가 일진까지 형살 들어오기 때문에 법을 어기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하루 조용하게 잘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월 이일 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죠. 말띠분들 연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게 천고입니다. 아, 이 어린 소년 입장에서 살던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크나큰 어려움과 고난을 얘기하는, 아, 예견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 가시고 오늘 하루 좀 여유 있게 하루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일진은 오늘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나에게 유리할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타로에 새겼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면서 오늘 하루 보내신다면 더욱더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이일 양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죠. 양띠분들 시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입니다. 고대강실 좋은 집에 두 내외가 나란히 서 있고 어, 노적가리가 세 개나 있, 있다는 것은 어, 운세 중에서도 금전 재물의 운이 어느 때보다 좋은 날이고 운이 안정이 되며 부부연애 애정의 운까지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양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네요. 오늘의 운세 적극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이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죠. 원숭이띠 분들 시천역 들어오네요. 이 시천역 그림을 보게 되면 사람이 쭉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가서 활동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있는 곳에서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신다면 운이 들어오고 손님이 들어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장사, 상업, 영업하시는 분들한테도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의해서는 좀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피하시고 부딪혀서 사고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한 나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오늘 이야기하기 때문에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가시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충살 관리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월 이일 닭띠 오늘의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중혼 들어오네요. 중혼이라는 것은 두 번 혼례를 치른다 하는 게 중혼이에요. 그래서 부부연애 애정의 운, 이성의 운이 썩 좋지 못한 날입니다. 그래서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서로를 좀 잘 챙겨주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자신의 안전을 잘 챙기는 하루 보내는 게 좋겠고요. 어, 거기다가 일진까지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인 운세가 썩 좋지 못합니다. 아, 특히 대인관계, 대인관계에 있어서 사람으로 인해서 피해가 예상되고, 어, 그로 인해서 손해가 예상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사람과의 관계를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월 이일 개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죠. 개띠분들 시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어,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기 때문에 그림을 보게 되면 초가삼간, 초가삼간이 별로 좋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금전 재물이 좋지 못하며 두 내외가 다, 다 나와 있다는 것은 이거는 이별의 전조곡이에요. 그래서 부부연애 애정의 운, 이성의 운도 좋지 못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액운이 들어온 형국이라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합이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나, 내가 도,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신의 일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시고 자신의 일에 더욱더 열심히 하신다면 어, 활동하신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거둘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가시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십일월 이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분들 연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이에요. 흰말을 탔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하고 우두머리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리더십을 발휘하시, 하시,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저렇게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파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특히 오늘 금전관리 잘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출, 분실 또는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오늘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순리, 이치, 정도를 걸어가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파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십일월 이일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음력 구월 이십팔일에 해당하고요. 일진은 갑인일 범띠날 대개 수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겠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월 이일 화요일 호랑이띠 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항상 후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운세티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좋은 시간 되시고요. 내일 하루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